피터 틸과 팔란티어를 알고 계신가요? 피터 틸은 천구백육십칠 년 시월에 태어난 미국의 기업인이자 벤처 투자가입니다. 프랑크푸르트에서 태어나 어린 시절 부모와 함께 미국으로 건너온 독일계 미국인이죠. 현재는 팔란티어 테크놀로지와 클래리엄 캐피털 매니지먼트 회장이고 다양한 회사들의 공동 창업자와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일론머스크와 페이팔 동시 창업자로도 유명하죠. 이천십팔 년 기준 자산은 약 이십오억 달러 가량입니다. 그리고 페이스북에 초창기에 투자한 것으로 유명하죠. 양복을 입고 다니는 기술기업 씨이오에게는 투자하지 않는다는 명언을 남기기도 했고 외부 투자자로는 최초라고 합니다. 이천십육 년 미국 공화당 전당대회 기조연설에서 도널드 트럼프 지지를 공개적으로 표명하면서 자신이 게이인 것도 공개하였죠. 팔란티어 기업 이름은 반지의 제왕 속 천리안 수정구슬의 이름을 따온 것입니다. 피터 틸이 직접 지었다고 하네요. 팔란티어는 두 가지 서비스를 고객에게 제공합니다. 첫 번째는 팔란티어 고담 서비스로 현재는 미국 정보기관이 주된 고객이며 빅데이터 분석을 기반으로 테러, 돈세탁, 밀수, 마약 거래 등 범죄 움직임을 감지하는 서비스입니다. 두 번째는 팔란티어 파운드리 서비스로 금융사기 피해 방지, 기업 내부 비리 포착, 제품 생산관리 분석 등 기업 운영의 투명성을 다각도로 높이는 기술입니다. 고담과 파운드리 이 두 서비스는 모두 팔란티어와 고객 간 계약 기간에 한정해 필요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팔란티어 직원을 고객인 정부기관이나 민간 기업에 일정 기간 파견해서 소프트웨어 설치 및 활용을 지원하는 방식입니다. 이천이십 년 상반기 육 개월 동안 세계 백이십오 개 기관 및 기업이 팔란티어의 서비스를 이용했고 팔란티어의 잠재 고객인 기관 기업이 활동하는 국가는 백오십 개 나라이고 산업 분야는 서른다섯 개에 달합니다. 팔란티어 측은 에스이씨에 제출한 폼 에스 원에서 두 가지 고객 사례를 꼽았습니다. 대표적 기관 고객은 바로 미 육군입니다. 미 육군이 백만 명이 넘는 병력의 작전 수행을 위해 팔란티어의 고담 서비스를 이용한다는 것입니다. 미국과 캐나다의 여러 공장을 둔 익명의 업계 선두 기업이 생산 공정 품질 관리를 위해 팔란티어 파운드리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다고도 밝혔습니다. 이와 같이 피터 틸은 애플의 스티브 잡스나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처럼 대단한 회사를 만들 것으로 생각됩니다. 경쟁은 패자들이나 하는 것이다. 경쟁이 아닌 독점을 하라. 성공한 기업들은 다들 서로 다르다. 각자의 독특한 문제를 해결하여 독점을 구축한 것이다. 반면에 실패한 기업들은 늘 한결같다. 똑같은 경쟁을 벗어나지 못하기 때문이다. 기존의 모형을 모방하는 것은 쉽지만 그래봐야 세상은 일에서 엔이 될 뿐이다.
그러나 뭔가 새로운 것을 창조하면 세상은 영에서 일이 된다. 창조라는 행위는 단 한 번뿐이며 창조의 순간도 단 한 번뿐이다. 그 한 번의 창조를 통해 세상에는 낯설고 신선한 무언가가 처음으로 생겨난다. 당신에겐 정말 중요한 진실인데 남들이 동의해주지 않는 것은 무엇입니까?